안녕하세요. 게임을 즐기는 남자 게즐남 제이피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할 게임은 가디언 테일즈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서브 퀘스트들 쭉 밀게요. 친절한 노신사의 방문. 보셨습니까, 은인? 아, 이거 아까 딸이라고 꼬마애가 도와주세요 했는데 와서 딸 찾아줘서 고마워요 했던 그 서브 퀘스트죠. 보물상자가 3개나 있네, 여기. 여기 바로 퀘스트 깨는데요. 하나 먹고. 얘가 이렇게 굴려서 꽉 차면 퀘스트는 깨져요. 근데 보물상자 2개 더 찾고 끌게요. 저거 불 붙여서 태우는 건데. 여기 있다. 불 붙이면 이렇게 타요. 하나 더. 버튼. 블럭 초기화. 아, 이거 옛날에 그거다, 그거. 그 블럭 이렇게 밀어 넣기 하는. 됐죠? 돌아가 주십시오. 돌아간다. 그냥 돌아가라고? 더 조사해본다.
이건 좀
꼬마애들 잡혀있네. 먹기 좋게 살이 올랐군? 어쩔 수 없군요. 저녁 메뉴. 식인종이네.
이겼다.
<laughs> 친절했던 사람이 알고 보니 식인종이었다라는 컨셉인 것 같은데, 좀 이런 류 컨셉 그 영화 엄청 많은데, 난 그런 영화 볼 때마다 무섭던데. 내가 구해줄게. 살려줄게. 퀘스트 클리어. 숨바꼭질 삼총사. 아이가 지나가는 것을 물어본다. 머리카락을 잡 찾아내다니. 아, 찾았어요? 쉽네. 얘 아니야? 아, 이거 <clears throat> 월드 1에서 한번 했었죠? 가둬버리고. 응, 안 돼. 얼른 가자. 나는 나 티탄 레인저 블랙. 와, 진짜 했어. 시킨다고 하냐? 지가 티탄 레인저래, 어른이면서. 퀘스트 클리어. 아, 뭐야. 해적왕 레이첼. 이거 아까 총 쏘던 애죠? 넌 스위치를 누르고 있어. 크라켄. 과자로 된. 이 친구는 원피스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돌려줘. 수고들 했다.
덤벼.
이건 좀 시시한데. 오게 두어라. 나의 늑대들이 굶주렸다.
전기를 끊어. 해치우자고. <laughs> 다음에 훔치럴 게 없어서 안 죽여. 와, 양아치네. 쉽네.
오게 두어라. 나의 늑대들이 굶주렸다.
원래 애들은 건드리는 거 아니라 그랬는데. 저러고 그냥 가네. 저거는 우리가 구해주면 되는데. 옛다. Thank you. 예, 연계 서브 퀘스트예요. 침입자가 아지트로 접근했습니다. 뒤를 밟힌 건가? 귀찮게 됐군. 가서 처리해. 레이첼이 직접 갑니다. 겁주면 알아서 도망가겠지? 못 지나가게 막아주지. 나와. 마지막 경고야. 숨어있죠? 아니네. 불 붙는다. 아이들을 구해야 한다. 불 붙인다. 진짜 포기하기, 빨리 도망가래요. 아이들을 구해야 한다. 으아! 조금만 더. 어서 밀어. 밀어.
레이첼은 착한 해적이죠? 죽고 싶은 거야? 미안해. 아이들을 구하러 오고 해적단에 들어와서 한 건 없대요. 고무고무 해적단에 들어가면 되죠? 모험을 즐겨야 해적이지. 해적이었어. 붉은 장미에게 약탈이나 납치는 안 어울린대. 해적왕이 될 여자예요. 자, 아이들을 구하러 가자. 너 내 동료가 되어라! 아, 얘로 길막.
굶주렸다.
수고했다. 촌동네를 뜨자. 해적단을 배신하는 거냐? 아이들을 풀어줘. 상어밥, 이거 뭐, 동굴에서 상어밥이야.
야, 이겼다.
지금 배경에 나온 노래 좀 캐리비안 해적 느낌인데? 아이들 구해줬죠? 멋진 해적이래요. 나는 붉은 장미다. 회색 수염이래. 원피스 최고 악당이 검은 수염이죠. 가만! 동료.
해적 품은 온다.
해적왕이 될 여자입니다. Quest clear. Thank you. 허풍쟁이 마법사 이중인격 메이드예요. Go. 나왔잖아, 안 그래? 더는 못 참겠어. 용병일을 그만뒀어야 했는데. 한몫 챙길 수 있도록 해준대. 세 갈래 길이 있어.
파티장이 준비되어 있어.
한참 멀었어.
괴물이다. 야, 꼴들아. 이래서 이중인격 메이드구나. 못 본 척 해달래. 묻히고 싶지 않냐. 주인님을 찾으러.
벌써 끝났나요?
완벽해. 뭐라는 거야? 역시 대단해. 파이어. 뛰어. 무슨 소리? 공격.
시련의 주제.
깔끔하죠?
이겼다.
고마울 필요는 아, 저기 별것도 아닌걸요. 밉상 캐릭터네. 솟아오르는 힘. 이거 엄청나. 우리 둘의 힘이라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간다! 에네르기야! 오호, 이게 끝입니까? 드래곤볼 필인데? 아, 천천히 오라고. 이제 손오공이에요, 손오공. 아, 안 돼. 친구 곁으로 보내주지. 용서 못해. 초사이언 된다 해라 또. <laughs> 에네르기. 초사이어인 변신했죠?
아니, 너는 전투력 100만입니다. <laughs> 재미있어졌군요. 받아주지. 에네르기파! 제 잔상입니다만. 데스빔! 데스빔! 거기서 나오는 건데? 프리더랑 싸울 때? 파란 보석으로 살리면 돼요.
경건한 인간이로군.
이 게임이 조금 이것저것 많이 짬뽕이 돼 있네. 아이템 먹었규. 패스 클리어. 그리고 하나 남았네요. 노년검사 에리나. 아, 나 지금 월드2 다 깨서 이제 동료 4명이에요. 또 만나게 되었군. 볼 일이라도 있나? 저기는 인베이더를 전부 처치했나요? 내키지 않은 일이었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었네. 또 만나게 되었군. 한판 붙자. 겁먹었냐? 노망난 늙은이 덤벼. 얘랑 싸우네.
적당히
형 존나 센데. 야, 얘 뭐야? 레벨 왜
이럴 리가.
원콤 났어. <laughs> 뭐야? 다시.
적당히 강한 좋은 먹.
레벨이 어떻게 70이야? 피통 왜 이래? 그리고 데미지 60 들어가는데 저걸 얼마야?
이럴 리가.
걔는 나중에 좀 더 세져서 오는 걸로. <laughs> 못 깨, 못 깨. 단막극 영상 좀 볼게요. 다이아몬드 주네. 조그만 자극에도 물풍선처럼 늘어지는 당신의 폐, 매일매일 아프다고 징징거린 아내 이제 지겨우신가요? 딱 맞는 상품을 준비했어. 마스크콩. T바이러스 그거 아니야? 레지던트 이블에 나오는 거? 아빠도 아기도 멍멍이도.
가족 세트로 구입하시면 70% 할인. 뭐야? 좋은 밤이에요, 여러분. 다들 진정하세요. 거기 언니, 당신이 나도 사랑해. 왜 이리 신나있는지 알고 있죠? 테티스 행성 알아요? 정말 미친 일이었죠? 그 어떤 행성보다 지구와 비슷한 신행성. 우리는 모르고 있다는 소리잖아요. 나사 과학자들. 내가 정말 진심으로 제안하고 싶은 게 있는데 당신들 다 때려치우고 전자 여자친구나 개발하는 것이 어때요? 이제 당신들 거기를 만지고 싶은 현실의 여자는 한 명도 없을 테니까 말이죠. 억만장자, 이거 들어보세요. 오늘 오후요. 테티스 이주 계획을 발표하고 지원자를 받고 있어요. 빨간불 좀 켜시죠. 난 하루 종일 뉴스만 보는 사람인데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 건에 대해 여러 뉴스를 들어보죠. 오늘의 게스트는 안녕! 단거리 계주리스트 라나입니다. 이 사람도 빨간불 없이 오죠. 번개는 언제든지 멈추지. 라이트닝 카운터는 우주를. 얘 걔죠? 그 라이트닝 카운터라고 저랑 계속 달리기 경주하는 애? 지원서를 넣고 왔어요. 10점 만점에 12점짜리 지원서. 녹화 끝난 다음에 약을 하는 주의인데 광고 후에 우주를 달리는 라나씨에 대해 알아볼까요? 빠르게 넘겨줘. 나 이거 대박이야. 나 지금 소름이야. 이거 퀘 하다 보면 지금 얻은 거 두 개 본 거거든요. 하나가 에피소드 1이 월드 1에서 받은 거고 에피소드 2가 월드 2에서 받은 건데 지금 이 내용 보니까 invader라고 지금 적군들 있잖아. 지구인인 거지. 왜냐면 invader들 그 모습 봤죠? 단막극 1에 그 이 바이러스 어쩌고 하면서 요 마스크 지금 광고하는데 얘들 다 이 마스크 쓰고 있는 거 알죠? invader들. 그리고 그 라나라는 애가 지구인인데 지금 라이트닝 카운터라 그래서 여기서 지금 달리기 시합 계속 하잖아. 그러니까 얘들은 지구에서 왔고 지금 주인공들은 이 행성의 원래 거주민들인 거지. 대박이야. 나 시나리오 한 번에 알았어. 그러니까 진짜 뭐 이거 뭐 네이버나 이런 데 쳐본 거 아니에요. 방금 거 보고 유추한 건데 맞는 것 같아.
슬슬 내게 힘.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아놓은 다이아 가지고 일단 뽑기 한번 할게요. 일단 영웅 뽑기 한번 하고 장비 뽑기 한번 할게요. 가자!
배달 왔죠? 서명 한번 할게요. 요거 서명은 게즐남. <laughs> 띄면 안 돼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고! 게즐남. 망했죠? 그때 봤던 그 흰색 상자 있어야 돼요. 일단 뭐 망했고요. 장비 뽑기 한번 할게요. 아, 가자. 갑니다. 장비 뽑습니다. 장비에서는 JP로 할게요. JP 고! 망했죠? <laughs> 스킵. 레전더리 나왔네. 근데 2100 뽑기 안 되죠? 저 요거 하고 지금 보상들 다 받으니까 다이아 지금 3300개 됐거든? 뽑기 한 번만 더 할게. 뽑기를 뭘 할 거냐? 이제 영웅이냐 장비냐인데, 아니다, 영웅 뽑기 할게요. 왜냐면 나 픽업 지금 장비에서 사른가를 어차피 먹었기 때문에 영웅 뽑기를 할게요. 갑니다. 서명 게즐남 제이피. 게즐남 제이피라고 쓴 거예요. Go! 망했죠? 망했죠? 그쵸? 뭐 뽑기가 그렇게 지난번처럼 잘 될 리가 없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월드 3로 찾아뵐게요. 개인적으로 이 게임 계속 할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